대리 따, 과장해, 뭐 은퇴해, 뭐 이렇게. 안녕하세요, 유수연입니다. 제가 그동안 일이 좀 많아서 핵사이다 촬영을 못했더니 사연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무슨 책 한 권 나올 것 같아요 지금. <laughs> 그래서 읽어보고 있는데 굉장히 우리가 비슷한 또래는 비슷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서른 앞뒤를 전후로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는 것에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스물여덟 살의 남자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놓고 새로운 분야를 시작하는 거에 대해서 뭐 두서없이 남깁니다 하고 이렇게 질문을 하셨는데, 저 같은 경우는 한국에 들어왔던 나이가 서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서른이란 나이가 왜 늦지? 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은 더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 지금 보거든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음, 이게 그래프로 그려질지 모르겠지만 옛날에 한, 그러니까 인생이 이제 우리가 오래 <laughs> 수명 주기가 길어졌잖아요. 그래서 옛날 같은 경우에는 그래프가 이렇게 평균적인 우리가 많이 보던 이런 그래프였어요. 수명 주기가. 그래서 한 삼, 사십 대에 성공을 하고 이제 한 번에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는. 근데 요즘은 수명 주기가 길어져서 낙타 등처럼 이렇게 수명 주기가 나와요. 그래서 이제 이십, 삼십 대에 한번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오히려 오십, 육십 대 그때 한 번 더 활발하게 사회활동을 하면서 낙타 그림처럼 인생의 그래프가 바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진입 시기가 빠르신 분들은 굉장히 빠르시고 늦으신 분들은 아주 여유롭게 진입을 하시는 경우도 많아요. 이제는 몇 살이 취업 적정 나이다, 아니면 몇 살이 성공을 해야 되는 나이다, 이런 것들이 좀 불분명해진 시대라고 보셔야 해요. 그래서 제가 서른 살에 진입해도 난, 전 늦다고 생각 안 했는데, 여러분들이 서른 살에 어느 시장에 진입을 한다고 해서 그게 늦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옛날 스타일의 생각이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부모님들은 이십 대 중후반에는 취업을 해서 안정적인 직장을 해서 뭐 사십까지 돈을 번다. 이 인생이 요즘은 그거에 비해서 굉장히 다이나믹해졌고 길어졌어요. 그러니까 자기 삶의 관리라는 차원이 이제는 시작하는 나이가 몇 살에 시작하느냐는 아무 의미가 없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이십 대에서 사십 대까지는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해서 끊임없이 이동을 하는 그런 이제 생명력이 길어진 활동량도, 그래서 오히려 사십 대쯤 돼야 마지막 직업을 갖게 되는, 그래서 한 육십 대까지 활동을 하시는 이런 개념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십 대, 삼십 대들은 오히려 계속 안정을 하지 않고 자기 직업을 찾아서 약간 떠도는 그런 것들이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옛날처럼 하나의 성공 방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지-, 집단적으로 사회에 진입해서 집단적으로 은퇴하고 이러는 게 아니거든요. 옛날에는 적정 취업, 적정 결혼, 저런 적정 은퇴 이런 나이가 정해져 있어서 그거에 밀리면 죽는 줄 알았어요. 처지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이십 대 한 사십 대까지도 자기의 직업을 계속 조금 바꿔가면서 어, 시도를 하면서 업그레이드를 계속 해가면서 어, 그러면서 안정을 사십 대만 하면 된다고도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서른에 무엇인가를 시작한다는 건 절대 늦지 않아요. 제가 체력적으로 봤을 때, 음, 서른여덟까지는 밤을 새우면서 뭔가를 할 수 있어요. 예, 근데 서른여덟이 지나면 밤을 새우면, 하룻밤을 새우면 이틀을 쓰러져 자요. 그렇기 때문에 노력이란 걸 할 수 없으니까 서른여덟 이전에 밤도 새워보고 어떤 도전도 해보고 많이 경험을 쌓아서 최종 목적지를 찾기까지 다양한 경험을 해보시는 거를 너무 이제는 구속을 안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요즘 세대답게 그렇게 요즘 세대를 즐기면서 살아야 하는데 예전 마인드를 갖고 요즘 세대를 살아가려고 하면 결과물이 예전 세대들처럼 자, 스물여덟 딱 끊어져, 결과물 땅, 뭐 서른둘 딱 끊어져, 결과물 땅, 대리 땅, 이렇게 대리 딱, 과장해, 뭐 은퇴해, 뭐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 마인드로는 못 살아요. 그런 결과가 나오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여유 있게 보시면서 본인이 내 자신의 시장에서의 상품성이라든지 이런 걸 보면서 조금씩 계속 이동을 해보시는 건, 그 대신에 어 그게 이제 아예 새로운 분야인 경우에는 그만한 또 이제 어 뭐 한 이, 삼 년 정도에 이렇게 드러나지 않는 고, 고생을 하는 시기를 또 겪으셔야 되는 그런 각오를 좀 하셔야 되겠지만, 그런 고생을 한다면 충분히 삼십 대에도 자기 분야를 찾, 찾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핵사이다였습니다.